안녕하세요. 정오기TV입니다. 장안산 무릉고개 주차장입니다. 주차장이 넓어요. 계단으로 올라와 찻길로 가면 등로가 나옵니다. 안내판 옆이 등로입니다. 장안산 최단 코스입니다. 계단을 올라가면 평지가 나옵니다. 장안산 2.7km 지점입니다. 등로는 육산으로 걷기가 좋습니다. 살짝살짝 오름이 시작됩니다. 꽤 긴 댄잎숲 걷습니다. 장안산도 댄잎이 많더라고요. 이 길이 꽤 길어요. 오르내림을 반복하면서 갑니다. 1.5km 지점에서 숨 돌리기 하고 또 걷습니다. 이곳부터 숨통이 트이기 시작합니다. 쫙 펼쳐진 산 그림입니다. 첫 번째 전망대가 보입니다. 전망대에서 조망합니다. 정상이 보이고요. 이게 억새밭입니다.
억새밭. 두 번째 전망대 그냥 통과합니다. 나무 데크길 나옵니다. 쭉 걷습니다. 나무 데크길. 두 번째 전망대 뒤돌아봅니다. 오름 내림 반복합니다. 정상이 보이는데 가까워 보이지만 한참 가야 합니다. 긴 계단, 나무 계단이 나오면 정상이 가까워진 것입니다. 보기보다 꽤 길고 높습니다. 계단 끝에 벤치에서 숨 돌립니다. 조금 더 힘내서 오릅니다. 이 계단 오르면 탑 나옵니다. 탑이 나오면 정상입니다. 정상 도착했습니다.
소공창을 산줄기는 저런
인증샷 남기고요. 이날이 좀 추웠습니다.
여기 저 위에 조망이 없더라고. 여기서 일단 조망을 다
하산하면서 조망합니다. 빠른 걸음으로 하산합니다. 여기 이제 억새가 필 때면 더욱 이쁘겠죠? 무사히 하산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